아, 오천오백만 지금 랭커거든요. 잘 가요. 동호 안 할 줄 알았지? 여포, 아, 여포 백십만은 너무 우습지. 이백오십만도 때려봤는데. <laughs> 아, 테리올 치라고요? 아, 오케이. 재수없다고 치래. 아, 오천오백만 형 안 가는데요? 아, 이 형 큰일났네. 아, 이게 레전드, 오늘 레전드 하나 뽑고 마무리할까요, 형님들? 오천오백만 이제 끝났습니다. 아, 칠천만 안 가네요. 아, 형들 미안합니다. 오천오백만 지금 랭커거든요. 잘 가요. 뭘 눈치 봐, 잘 가. 네가 집에 안 갔잖아. 슬플 거야. 동호 안 할 줄 알았지? 여포, 아, 여포 백십만은 너무 우습지. 이백오십만도 때려봤는데. <laughs> 아, 테리올 치라고요? 아, 오케이. 재수없다고 치래. 아, 테리올, 테리올 칠게요, 테리올. 야, 용이 형, 용이 형 원탑 만들어줍시다. 얘는 좀 이따 패고. 얘가 지금, 지금 칠천만이라고 안 가고 있거든요. 아, 용이 형, 오늘로 이제 용이 형이 원, 넘버원입니다. 넘버원. 천만 갈리거든요. 이 정도면. 어, 버프 끝났네? 어, 큰일 날 뻔했다. 용, 아, 이거 못 받겠지? 팡이 형 못 받겠지? 봤네. 팡이 형 봤어. 아. 아서왕 선빵 치면 얘도 그렇게 안 아프거든요. 잘가. 아, 천이 백이십만 안 아프죠? 얘 다 갈리면 얘는 마음이 아프죠? 어허. 아, 그렇습니까? 자, 용이 형이 이제 지금 일 등으로 올라서는 순간입니다, 형님들. 얘는 그래도 랭커기 때문에 아서 선빵으로 계속 패야 됩니다. 음, 괜히 저거 여포나 하목나 메인 잡았다가는 큰일 납니다. 많이 아파요. 자, 백이십육만에서 시작했고요. 삼십만 갈렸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순수 사망이죠. 순수 사망. 이제부터 순수 사망입니다. 병원 다 찾고요. 아니다, 얘 전투 계속 하고 있어갖고 병원 찾겠는데? 자, 칠천만에서 지금 팔백만, 전투력 팔백만 까였고요. 자, 누가 도와주러 오는데 아무 의미 없죠? 랭킹 일 위 왜 때리냐? 집에 가라, 랭킹 일 위 필요 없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제로잉 하겠습니다. 어, 누가 나오는데 의미 없죠? 이십사 렙이에요. 그냥 때리다가 죽으라고 놔두고 저는 도공에 집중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십만도 안 남았어요. 맘 아파서 못 보시겠는 분들은 담탐 한번 하고 화장실 타임 한번 하고 오세요. 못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让我们一起赶。
자, 이제 사십삼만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제로잉. 서버 랭킹 일 위거든요, 제가. 다른 애들은 그냥, 그냥, 어, 이제 한 번씩 이제 제껴줄게요.
一切障碍。
너 뭔데? 오, 랭킹 일 위를 지키기 위해서 애들이 나왔습니다. 아서왕까지는 움직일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자, 하니발 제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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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하니발, 오케이. 하니발도 엄청 센 거거든요, 솔직히. 하니발 체지에서 십 등 안에 들어야지 먹을 수 있는데. 여기 센 형들이 와도 안 되죠. 지금 랭커들이 방어해주겠다고 오지만, 야, 이거 뭐야? 쟤 딸피인데 왜 주, 안, 왜 안 죽어? 야, 딸피가 왜 안 죽어? 처음 경험해보는 거죠. <clears throat> 필드 다 죽였죠? 아서왕 또 들어간다. 자, 삼십만 남았습니다. 필드 또 나왔어요. 이십구월 아무 의미 없죠? 무슨 의미가 있겠니? 니네가 나오는 게? 필드 싹 정리해주고요. 너 기다려. 내로 곧 갈게. 얘 재수없다고 내가, 내가, 내가 내, 너네 서버 애들 사람들한테 지금 결제 받은 거야. 너는 얼마나 사람들한테 재수없게 했으면 같은 서버가 너를 까라고 하니? 어? 그죠? 아, 그거 치지 마세요가 나와야지, 자식아. 내 전투력 좀, 좀 높다고 너 얼마나 사람들을 무시한 거야. 착하게 살라고, 착하게. 항상 뭐야, 세상에는 나보다 강한 사람이 있다. 이게 팔백만 까였네요. 팔백만. 전투력 팔백만 까였습니다. 자, 끝났었고요. 끝났습니다. 예, 끝났죠?
我头上帅气的志玲吗？
야, 다 죽었다, 얘.